낮 동안 바위 틈에서 잠자던 문어도 사냥을 나왔다. 문어는 바다의 상위 포식자다. 게나 조개를 좋아하지만 배고프면 동족도 잡아먹는다. 마치 투망을 치듯 구석구석 다니며 배가 찰 때까지 사냥을 이어간다. 배부른 문어는 쉴 곳으로 들어가는데 오늘은 번지수가 틀렸다. 어부가 내려둔 단지 속으로 자진해서 들어가는 문어. 문어의 습성을 알아챈 어부들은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날이 밝자 어부들이 문어단지를 들어올린다. 단지로 잡는 어법은 낮이면 혼자 쉬는 문어의 습성을 이용한 것이다. 문어 단지 크기가 아무리 넉넉해도 그 안에 문어는 한 마리뿐이다. 은신처를 절대 공유하지 않는 문어의 습성 때문이다. 간혹 눈에 띄는 새끼 문어는 바다로 돌려보낸다. 문어는 위기를 느끼면 보호색을 띠기도 하고 죽은 시늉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갑판 위에선 아무리 도망쳐봐야 어부의 손바닥 아니다. 잡히는 문어는 모두 배물칸으로 어부의 희망이 쌓여간다. 단지 속에서 편안히 잠자던 문어들은 뒤늦게 위험을 감지하고 황급히 탈출을 시도한다.
마지막까지 버티다 나온 문어는 기진맥진이다. 끝까지 단지 안에서 버티는 문어도 있다. 그럴 땐 어부들만의 비법이 있다. 소금이다. 처음 겪는 소금 테러에 문어는 놀라서 밖으로 나온다. 문어가 잘 잡혀 좋지만 내심 어부들의 고민도 있다.
키로에 만 이천 원. 그러니까 보통 지금처럼 한 이만 원, 만 팔천 원 그 정도 돼야 되는데 지금 만 천 원이면 너무 싸지 않냐.
그래도 조업은 계속된다. 문어를 꺼낸 단지는 다시 바다로 들어간다. 하루 이틀 뒤면 단지마다 문어들이 잠들어 있을 것이다. 잡은 문어는 살려서 항구로 가져와야만 제값을 받을 수 있다. 한두 마리씩 건져 올린 문어가 바구니에 가득이다. 문어는 어민들에겐 늘 고마운 효자 어종이다. 문어값은 예전만 못하다 해도 사람들에겐 여전히 귀한 대접을 받는다.
칠십이, 육십구.
아까는 몇 킬로? 육십구. 하나, 둘, 셋.
오늘 잡힌 문어들은 내일이면 전국 어시장으로 팔려나갈 것이다. 일손이 부족하면 잡아온 문어가 살아있을 때 빨리 경매에 넘기는 게 유리하다. 하지만 이댁처럼 온 가족이 같이 일할 수 있다면 건조하는 편이 낫다. 공들여 말린 문어가 훨씬 더 값이 비싸기 때문이다.
건조실에서 온풍으로 애벌 건조한 문어들은 볕이 좋은 날 밖에 널어 정성껏 말린다. 꼬박 일주일을 말리면 문어의 감칠맛과 풍미는 훨씬 좋아진다.